군요. 네, 뒤로 돌려치기를 이용해서 대회전 깔끔하게 성공을 합니다.
네, 들어갔네요. 초구 성공하는 김태관. 김태관 선수가 말씀하셨듯이 맞는데 뭔가 좀 일을 낼 것 같은 그런 선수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아직 1회전 통과를 못한다는 게 굉장히 안타까운데요. 자, 길게 비껴치기 좋습니다.
연속 득점 성공합니다.
그간에 또 이제 반가운 소식이 있어요. 근데 이제 수구라는 그런 용어를 좀 지양을 하고 내공, 또 큐볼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기로 정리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좋아요.
수구가 있으면 또 적구가 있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것도 이제 변화를 주게 되죠.
네, 적구하다 보니까는 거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약간의 이제 미끌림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선수 좀 감안을 해야 되는데, 자, one bank 넣어치기.
One bank shot 좋아요.
네,
첫 뱅크 샷 성공했습니다.
노리고 있죠. 비껴치기로 갑니다.
부드럽게 다가가는데요.
네,
성공. 메이닝 좋은 공격력을 보여주면서
로 2점을 노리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좋습니다.
one bank 넣어치기 적중.
네.
이번 이닝에 one bank 넣어치기 2개 성공하면서 연속 5득점 8대1로 앞서갑니다.
자, 뒤로 돌려치기도 있었습니다만 아주 자, 5 쿠션으로 길게 볼 수 있는 공이죠. 자, 완투를 깊숙하게 집어넣어서 좋습니다. 네.
좋아요. 공타 없이 4이닝까지 득점을 이어가고 있는 김태관 선수입니다.
지금 포지션은 이제 직접 볼 수도 있습니다만 그랬을 경우에 이제 앞뒤로 빠져.
두껍게 맞추면서 뒤돌리기 성공.
네. 타격을 이용해서 좀 짧게 만드는 방식을 선택을 했는데요. 저런 유형은 이제 두 가지 정도로 정리가 될 수 있는데, 두껍게 치면서 스핀샷의 그런 개념으로 진행을 시킬 수도 있, 뒤로 돌려치기인데요. 이번에는 네, 좋습니다.
이번에도 직접 뒤돌리기 성공.
네. 회전력 조절을 좀 했고, 그리고 또 강한 타격으로 좀 짧게 만들어내는데 성공을 했네요. 같은 유형의 공을 이제 계속해서 연속 득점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좀 많이 움직여도 키스날 수 있는 확률도 좀 있거든요. 자, 여기서 키스는 빠졌고
앞돌리기 짧게 들어왔어요.
좋습니다. 네.
충분히 키스가 빠질 수 있는 그런 배치였는데, 아래쪽까지 길게. 네.
맞고 지나갑니다.
자, 오늘 김태관 선수 좋은데요. 길게입니다. 네.
정확하게 들어가네요.
자, 키스를 빼기 위해서 약간 두꺼운 두께를 사용해서 일목적구를 먼저 보내놓고 내공이 나로 길게 뽑아내야 되는데 약간 모자랄 수 있어요. 길게.
옵니다.
좋습니다. 네.
성공! 15대 1.
자, 7점을 마무리하네요.
연속 7득점을 기록하면서 15대 1. 4이닝 만에 마무리하는 김.
두께를 조금 써야 합니다. 네, 좋아요.
옆돌리기 성공.
너무 얇은 두께로 쳤을 경우에 이제 빨간 공 제2목적구 쪽으로 키스를 유발시킬 수가 있었고, 또 하나는
한번 3차 대회에서는 8강전에 올랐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더블 쿠션 정확합니다.
더블 쿠션 들어가네요.
네. 자, 김태관 선수가 어려서부터 아주 체계적으로 당구를 잘 배웠기 때문에 이제 좀 성적이 있는데 이번 대회에서 좀 욕심을 부려볼까요?
PBA에서는 5번 경기를 치러서 4경기가 3대 1이었어요.
네.
그리고 1차 대회만 이제 팔라존 선수에게 2대 0으로 패했고요.
3부 투어라고 할 수 있는 챌린지 투어에서 이제 계속 자, 짧게.
성공입니다.
좋은데요. 네.
좋은 공격력을 가지고 지금 1세트부터 지금까지 공타 없이 계속해서 공격 성공하고 있습니다.
자, 1에서 2로 갈 때 곡선이 이루어지면 길수가 옵니다. 자, 비껴치기 이용해서 좋아요. 네.
득점 성공.
회전을 다 주고 쳤을 때 나올 수 있는 그 조재호 선수의 벽을 넘지 못했는데요. 자, 뒤로 돌려치기. 네.
성공. 키스의 위험이 있었죠.
네, 지금은 이제 키스가 좀 복잡하게 빠져나가면서 득점이 됐기 때문에 자, 강민구 선수에게 인사를 살짝 했는데 또 자, 키스의 위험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아예 짧게 보면서 포쿠션까지 보는 공.
짧게
네, 좋아요.
성공. 2세트 들어와서 두 번째 연속 득점 2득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과 같은 배치에서도 두 뱅크.
네, 좋아요.
들어갔습니다. Two bank shot.
클럽에서 이제 초보자분들입니다.
2세트 첫 뱅크 shot 성공하면서 김태관 선수 9대3으로 앞서갑니다.
자, 뒤로 돌려치기 길게 봅니다. 네.
풀어가네요. 2세트 들어와서 가장 많은 연속 득점 3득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샷은 아직 나오지 않고 있네요. 자, 대회전.
옆돌리기 대회전
자, 좋죠. 네.
들어갔습니다. 4점째.
자,
은 실패. 강민구
비껴치기 이용해서 진행 좋습니다.
득점 성공.
더더욱이 투어에서의 잔류가, 일부 잔류가 허용이 안 되면 팀리그에서도
PBA 6차 투어입니다.
자, 뒤로 돌려치기 길게 보는 공, 얇은 두께 진행 좋아요. 오늘 네, 김태관 선수 좋습니다.
득점. 매서운 공격력을 계속해서 발휘하고 있습니다.
앞돌리기 짧게 보는 공. 네, 또 세트 포인트 가져갑니다.
앞돌리기는 놓치지 않네요. 14점.
자, 옆돌리기. 자, 길게 보냈죠?
옆돌리기 마무리.
네.
성공!
자, 지금 공도 굉장히 까다로웠던 옆돌리기인데 내공이 워낙 일목적과 근접해 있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자, 처리를 아주 잘했군요. 이렇게 이제 2세트가 끝난 이후에 브레이크 타임 때 농담 삼아서 하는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만 담배 타임이다 이런 얘기들이 나와요.
<laughs> 예.
근데 사실 경기 중에 쉬는 시간에 물론 필 수 있는 시간은 됩니다만 요즘은 흡연하는 선수들도 많이 줄긴 했어요.
네.
규정은 테이블 컨디션이 짧게 진행되지는 않습니다. 자, one bank 넣어치기로 가네요. 키스가 살짝 났습니다만 득점이 됐고요.
넣어치기. 네. 자, 왼손으로 이번에도 뱅크샷을 시도했었던 김태관 선수인데요. 약간의 키스가 있었습니다만
네. 자, 시간을 거의 다 쓰고 있는데요. 지금 4초, 3초. 거의. 자, 득점이 되네요.
정확하게 달려갑니다.
네. 자, 좀 많이 끌어야 되는 상황이었고 키스에 대한 그런 우려도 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막판까지 자꾸 의심의 눈초리를 보이면서 자, 지금 더블 쿠션 좀 강하게 쳐서 각도를 만들어내야 되겠죠. 여기서 내려가면서 좋습니다.
더블 쿠션 성공.
네.
시원하게 성공하는 김태관.
분위기가 좀 묘하게 흘러가는군요.
네.
김태관 선수의 공격은 식지 않고
역회전을 주면서 리버스 공격입니다. 아, 좋은데요. 네.
정확하게 리버스 성공.
자, 브릿지에도 굉장히 어려움을 느꼈던 그런 공인데 멋지게 옆돌리기,
적중. 연속 3점 기록.
어치기로 빨간 공을 노리고 있죠.
One bankshot.
좋습니다. 네.
기가 막히게 들어가네요. 3세트 뱅크 샷 2개째 성공하고 있습니다.
자, 이 공이 득점이 되면서 다음 공도 자동으로 서줬는데 다시 한번 보시죠. 멋지게.
뒤돌리기
네.
성공. 김태관 선수 1점 앞서가고 있는 김태관. 뱅크 샷 성공했습니다.
좋습니다. 네.
이 뱅크 샷으로 또 맞서고 있는 김태관 선수군요.
자, 지금 굉장히
걸어치기 뱅크 샷 적중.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네.
연속으로 뱅크 샷 성공하면서 14점.
자, 매치 포인트입니다.
김태관 선수가
자, 빨간 공의 위치가
옆돌리기 샷 갑니다.
자, 정확하게 맞춰냅니다.
마무리!
네.
3대 0으로 강민구 선수를 꺾고 2라운드 64강에 진출을 하게 되는 김태관 선수입니다.
자, 처음으로.